겨울하면 가장 생각나는 과일이 바로 이 귤입니다. 겨울철 친구와도 같은 이 귤이 맛뿐만 아니라 다양한 효과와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겨울이 되면 춥고 건조한 날씨 탓에 으슬으슬한 몸부터 간질거리는 목과 코, 당기고 갈라지는 피부까지 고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겨울 대표 과일 감귤은 비타민C 함유량이 높아 감기 예방과 피부 건강에도 좋다고 잘 알려져 있지만 이 외에도 많은 효능이 있습니다. 귤을 먹을 때 껍질을 같이 먹으면 체내 지방을 줄이는 데 상당히 효과적이며, 귤 껍질을 끓여 만든 귤피차는 차 중에서 가장 비타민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동의보감에는 신경성 소화불량에 큰 효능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귤 껍질에 묻은 농약 때문에 귤 껍질을 끓이거나 섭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깨끗한 물에 소금이나 식초를 풀고 그 물로 감귤을 씻은 뒤 물기를 닦아 껍질을 말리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귤 껍질의 또 다른 효능으로는 흰 빨래를 삶을 때 같이 넣어 표백 효과를 볼 수 있고, 전자레인지에 넣어 3분 정도 돌리면 전자레인지 속 냄새 제거와 살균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높은 귤. 추운 겨울 이 새콤달콤한 귤로 온 가족의 입맛과 건강까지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민기자 유은영이었습니다.